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올해 상반기가 마지막 날짜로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연초 시작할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상반기가 지나고 내일부터는 하반기가 시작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시장은 상반기에 정치 불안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유월 초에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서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활력을 되찾아서 삼천을, 코스피가 삼천을 돌파하는 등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고객 예탁금이 그 오십조 중반대에서 육십구조로까지 올라오고 신용대출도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시장이 점점 활기를 되찾으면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오천피를 향해 한 발 한 발 이렇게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최근 며칠 동안 급등세, 그동안의 급등세로 인해서 살짝 주춤거리고 있지만 곧 하반기에는 전고점인 삼천삼백을 돌파하면서 삼천오백까지 또 사천을 돌파하면서 점점 나아가지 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특히 유월 이십칠일 날 부동산 대책이 실행이 되었죠. 과도하게 오르는 부동산 아, 일부 지역에 대해서 대출을 규제함으로써 인해서 부동산 상승세가 죽으면서 이제 그 돈들이 다시 주식 시장으로 몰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여 봅니다. 그래서 이 저점에서 돈은 그동안 사 년 반 동안의 암울한 시기 동안 반토막 반토막 역사적 신저가 찍고 돌면서 저점에서 도는 종목들이 계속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는데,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많은 종목들이 지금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계속해서 저점에서 올라올 종목들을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이죠. 이 롯데관광개발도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바닥을 찍고 돌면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올라오고 있다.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월봉을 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이 넘었다가 칠천오백 원 밑으로 빠졌었는데 여기서 바닥을 디뎠죠. 코로나 사태 때 가격 수준까지 빠진 후 계속해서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렌코 차트를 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쌍바닥을 이룬 후 육십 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고 있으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다. 앞으로 대중국 관계가 개선이 되면서 점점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롯데 관광개발도 그동안 여러 번 신고가를 계속 작성 중이고 또 올릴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바닥권 팔천 원 대비 거의 두 배 이상 오른 가격에서 지금 오늘 육백 일 신고가 만 칠천구백 원을 찍으면서 사 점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텍이죠. 이 원텍도 여러분, 아, 여러분들한테 지금 계속해서 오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월봉을 보면 만 오천백십 원까지 올랐던 종목이 사천 원 밑으로 빠졌다가 반의 반 토막 나면서 바닥을 뒤집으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 보면은 지난 십이월 구일 바닥을 딛고 계속해서 이 종목도 거의 육십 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면서 계속해서 돌파에 돌파, 바닥을 딛고 돌파, 바닥을 딛고 돌파, 바닥을 딛고 돌파하면서 올라오고 있다. 아, 바닥 대비 지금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상황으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눌림과 돌파를 반복하면서 올릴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여 봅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기계죠. 화천기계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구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그 이천오백 원 수준까지 떨어졌죠. 반의 반 토막 나면서 이천사백칠십 원 작년 십이월 삼일 찍고 바닥을 디디면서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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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거래량이 약 삼백만 주가량 생기면서 어, 고가 천구백 원을 찍으면서 그 육천 원 돌파를 시도한 바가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의 렌코 차트도 보면 일 바닥, 이 바닥, 삼 바닥을 딛고 지금 계속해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것을 렌코 차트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종목도 계속해서 눌림과 돌파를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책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이 신간 서적이 드디어 유월 달부터 시중에서 책방에서 정식으로 판매되고 교보문고에 이어 예스이십사, 알라딘 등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다시 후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리뷰를 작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신 분에게 첫 번째로 저와 일대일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작성해서 보내신 분들을 추첨해서 열 명을 저와 개인적인 자문 시간, 컨설팅 시간을 제공해 드리고, 아울러서 두 번째로 오십 명을 추천해서 저희 책 이 권, 삼 권이죠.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이 책을 두 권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명을 추천해서 선물해 드릴 테니까 여기 성함이나 리뷰 준비하셔갖고 저희 알앤에이투자자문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잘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잉글우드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이만 팔천삼백 원까지 갔다가 그 육천 원대까지 떨어졌죠. 반의 반 토막이 난 후 지금 이 종목도 저점을 높이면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그동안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오늘 고가를 만 삼천백육십 원을 찍고 백사십만 주가 현재 거래되면서 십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도 그 렌코 차트 보면 아, 바닥을 높이면서 계속해서 아, 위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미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미디어 월봉을 보면 오만 오천칠백 원짜리가 오만 오천칠백 원짜리가 칠천 원대까지 떨어졌죠. 칠분의 일 토막, 팔분의 일 토막 나면서 작년 십이월 십이일 육천구백 원을 찍은 후 계속해서 바닥을 높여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은 고가 만 이천오백칠십 원을 찍으면서 돌파를 하면서 올해 신고가는 작년 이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렌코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기에 앞으로 만 삼천 원을 넘으면서 만 사천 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고 바닥을 높이고 바닥을 높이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투엔이라는 종목이죠. 이 종목도 과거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오천사백칠십 원까지 갔다가 육백오십 원까지 떨어진 후 지금 동전주를 면하면서 천 원대 이상으로 올라오면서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다. 오늘 거래량 이백구십만 주를 동반하면서 고가를 십사 점 팔사 상승한 천사백삼십구 원을 기록하면서 고가 기준으로 작년 십이월 이후 신고가 또 현재가가 종가로 굳어지면 작년 십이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렌코 차트 보면 쌍바닥을 이룬 후 위로 올라오고 있어서 앞으로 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엔터테인먼트죠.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과거 이천십일 년 유월에 삼십삼만 칠천 원까지 갔던 것이 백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 천이백이십 원을 찍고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었죠. 지난 유월 이십삼일에는 오백사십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상한가 종가를 이십 퍼센트 기록하면서 위로 방향을 틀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은 고가 십이 점 삼육, 종가 오 점 팔사로 기록하면서 현재가가 만약에 굳어진다면 이천 원 이상의 가격이 굳어지면서 작년 종가 기준으로 작년 칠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도 렌코 차트 보면 아, 쌍바닥을 이루면서 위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상황, 이게 점차 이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하면서 이천오백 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오랜 기간 동안에 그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이천 원을 드디어 돌파하는 거죠. 작년 칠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점 크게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림 로봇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휴림 로봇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만 이천삼백이십오 원까지 갔다가 천 원 근처까지 떨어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수준까지 떨어졌죠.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바닥을 딛고 올라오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 날 횡폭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작년 칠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했죠. 삼천 원을 딛고 올라오면서 새로운 가격대로 진입했는데 오늘은 고가를 십오 점 삼사인 삼천육백십 원을 기록하고 현재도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 보면 쌍바닥을 이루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높은 바닥을 이루면서 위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각광을 받으면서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여 봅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세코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아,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만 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바로 반통 나면서 오천 원 밑에 수준까지 떨어진 십이월 구일 사천사백사십 원을 찍고 아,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던 종 오늘 사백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아, 고가를 십구 퍼센트, 종가를 그 현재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아, 이 종목도 고가 기준으로 작년 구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를 보면 바닥 대비 쭉쭉쭉 올라오고 있고 유월 이십육일 날 살짝 그 고개를 숙인 뒤 오늘 또다시 빨간 복도를 쌓으면서 돌파를 이루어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다. 같습니다. 오늘 최고가 팔천백십 원을 찍었는데 이 가격은 작년 구월 이후 팔천 원 밑으로 떨어진 후 처음으로 찍는 신고가다. 앞으로 다시 팔천 원을 돌파하면서 구천 원, 만 원 수준으로 계속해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저가에서 계속 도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죠. 주가가 암울한 시기를 건너서 이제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점점 시장이 살아나면서 코스피가 삼천삼백 원을 돌파하고 삼천오백, 사천 원으로 가는 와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계속 우리가 잘 관찰해서 두신다면 그동안 팔았던 우리의 계좌가 빨갛게 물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여 봅니다. 아, 여러분 모두 그 암울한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우리도 이제 부동산, 부동산 시장이 죽으면서 주식시장이 더욱 활성화되면 되니까 이런 기회에 그동안 힘들었던 세월을 보상받으면서 큰 돈을 벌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내일 시간을 다시 내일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종목왕 김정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